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어, 서울 지역의 그린벨트 해제보다는 어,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어, 화성 지역, 그러니까 시화호 남단 이쪽 지역에 어, 지티엑스를 한 개를 더 신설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지티엑스가 어, 영등포까지 갈 수 있게끔 그렇게 지티엑스를 신설하면은 어, 화성 지역에 어, 일반 어, 그린벨트라든지 토지가 많이 있습니다. 그 시화호 남쪽 주변 이쪽 지역에는 어, 지금 갯벌 지역이 많이 있습니다. 이, 이쪽에 수자원공사에서 어, 자기들이 개발한다고 했었는데 어, 지금 제가 보기에는 조금 교통 상황이 좀 지지부지해서 조금 미흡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화성시 주변으로 지티엑스를 한 개를 놔서 어, 전체적으로 어, 서해안 철도, 홍성까지 가는 그 철도가 있는데 그걸 화성시에서 어, 마치도록 하고, 화성시에서 지티엑스로 어, 영등포라든지 여의도까지, 종로까지 연결될 수 있게끔 그렇게 지티엑스를 이용한 어, 신도시를 하나 개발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서울 지역의 그린벨트를 해제하는 것보다 지티엑스로 한 개 그, 그러니까 남서 방향 송도 지역에는 지티엑스가 되었는데 그 수원하고 송도 그 사이에 지티엑스를 하나 어, 하면은 전체적으로 음, 그쪽 지역에 에, 그린벨트 지역인지 땅값 흐른 지역이 많습니다. 그래서 그쪽 지역에 신도시를 하나 만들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화성시 그 주변으로 어, 한다든지, 안 그러면 시화호 남단을 이용하든지 그렇게 해서 어, 새로운 신도시를 건설하는 그런 정책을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어, 고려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어, 지금 현재 기존에 그 서울 지역의 주택을 짓기, 용적률을 높여서 짓되 그 보완 대책으로 어, 동탄 신도시 정도 되는 거리에 어, 화성 지역에 어, 신도시를 건설해서 대량으로 아파트를 공급해서 어, 바로 그 영등포라든지 어, 지금 주요 서울역까지 갈 수 있게끔 제가 보기에는 영등포까지만 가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어, 환승하면은 충분히 되니까 지티엑스 지역이 동탄 지역하고 어, 송도 지역이 되어 있는데 그 중간 지점에 지티엑스 어, 시설을 하나 국토부에서 고안해서 어, 수도권이 어, 자유롭게 출퇴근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부동산의 그 해소되는 부분을 에, 방안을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어, 지금 국토해양부에서 기존의 지티엑스를 잘 고안하고 있지만은 어, 화성시 주변으로 지티엑스를 건설해서 어, 전체적으로 수도권이 서울하고 바로 어, 이십 분 이내에 도착될 수 있는 그런 도시를, 신도시를 만들라는 그런 제가 제안을 드립니다. 그렇게 하면은 신혼부부들도 출퇴근이 돼서 모든 게, 어, 직장생활도 원활하고, 어, 아파트 값도 막 크게 어려움 없이 그렇게, 어, 서울 지역에서 생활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번에, 어, 부동산 대책에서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새로운 신도시를 만들어야 된다. 어디를 만들 것인가? 어, 송도와 수원 그 중간에 있는 그 도시로 형성돼서 지티엑스를 하나 놔야, 어, 전체적으로, 어, 남부, 어, 남서 지역의, 어, 신도시가 하나 형성돼서 원활한 교통체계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면은 아마, 어, 신혼부부들도 많이 이, 거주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